제 웬만한 사람이 하는 말 다 해요.
우와.
세이가 봤어요. 아빠 가는 게 한번 가보세요. 간 거 같은데요.
끝에 하얗네. 봐봐, 태야.
6개 따시면 돼요.
6개.
네.
여기 따볼래?
어우야.
그래. 세이가 가위로 싹싹 잘라봐봐.
<laughs> 뱀 있나 잘 찾아봐.
네.
뱀이랑 도마뱀은 같이 큰대요.
왜요?
어?
뭐라고요?
먹이가 똑같아서 둘이 너도 안 싸운대. 지금 가져간 애들이 그러더라고.
이 진짜요?
응.
너무 빠르게 움직이는.
여기 얘 짝구 한다고 막 다시 온 애들도 많아요. <laughs>
얘는 불 좋아해요?
물 좋아하죠? 물 좋아하고 뜨겁게 해줘야 돼요.
또 어때요?
살짝 봐봐.
응,
살짝 봐봐.
껌 좋아해요?
어? 좋아해요.
사마 도마뱀이에요?
아, 그게 냄새 맡아보시고 따시는 게 좋아요.
근데 얘네들 이름은 사막
아, 여기도 많다, 세이야.
예.
도마뱀이에요?
응? 무슨 동화인지 저도 모르죠.
무도마뱀인가?
이름은 나도 모르죠.
맞아요.
그 파먹은 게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아까 6개 따라 한 2개만 더 따세요. 8개 따세요.
그런데 모기보다 박쥐가 더 무서워요.
박쥐는 한국에서 못 키워요.
아니, 박쥐가 더 무섭단 말이에요.
세이가 살짝 봐봐. 아빠랑 같이.
<laughs> 포도 관심 없어 지금.
이거 안 나.
<laughs> 빨리 벌레 사고 싶죠? 벌레 사서 이따 밥 먹여봐.
어? 여기 길쭉한 거.
그건 모기 장구벌레 같은 거 같아.
모기? 장구벌레? 이거 그 모기인 것 같아.
우와, 저기 진짜 우와, 나 한 8방 있는 것 같은데.
올챙이 키워서 먹이기도 하던데 얘네 밥. 네?
6송이 땄어.
속상해?
네, 2개만 더 따시면 되겠습니다.
지금 허리가 아파.
<laughs> 아, 이제 그거 따시고요?
진흙이 싫대요, 공주님이랑.
아,
세 개면 될 것 같다는데.
이거 냄새 맡아보자.
<laughs> 더 따야 돼, 세이야.
아.
포도 냄새가 나면 되는 거죠?
네네네. 근데 웬만하면 다 나요. 웬만하면 다 나는데 이걸 해보라는 게 마트 가면 이런 게 안 나잖아요.
오빠 핸드폰 좀 줘봐, 사진 찍게.
방부제를 발라서 그래요. 그러니까 예전엔 이런 게 다 났는데 지금 약을 너무 많이 쳐갖고 냄새가 안 나는 거야.
아니야, 기다려봐. 이거 내 옆에 안 보이는 건 찢어봐도 돼?
아니, 아니야. 그거 나무 자르면 안 돼.
아니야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나무 자르면 안 돼요.
여기를 잘라야 되는데.
꼭대기를 잘라야 돼. <laughs>
잠깐만.
저희 딸이 군인 선생님이냐고. 군인 선생님 엄청 좋아하거든요.
아,
이거 봐, 하얗게 됐지?
아, 아,
세이야, 봐봐.
이게 단 거래.
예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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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이거 봐, 하얀 거 봐.
여기에서 나뭇잎.
그래갖고 저.